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마지막 때 깨어 있으라는 참된 의미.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죠. 시계를 거꾸로 도와도 휴거 시계는 그대로 돌아갑니다. 오늘 세상은 마지막 달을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세상 끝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그 직전까지 사람들이 죄를 깨닫지 못하고 그 모습이 지금 이 시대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데 깨어있으라. 항상 깨어있으라. 누가복음 21장 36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여 깨어있으라. 자, 여기서 깨어있으라는 말은 육신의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영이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영이 깨어있으라. 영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깨어있으라는 말을 원어로 보니까 영이 정신 차린 상태, 영이 깨어있는 상태예요. 자, 지금 우리가 새벽에 깨어있지요. 깨어있으니까 눈으로 보고 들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죠. 깨어있다는 것은요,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 또 귀로 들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영이 지금 깨어서 영의 눈과 귀가 열리고 깨닫는 마음이 있는 거, 이게 이제 깨어있는 거죠. 그럼 반대로 잠든 상태는 어떤 상태냐? 말 그대로 사람이 잠을 자면은 앞이 안 보이겠죠. 눈이 막히고 귀가 막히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깨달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우리가 마지막 때 왜 깨어 있어야 되느냐? 한마디로 깨어 있어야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갈 수가 있습니다. 깨어 있어야 우리가 믿음의 바른 길, 그 믿음의 바른 삶, 그리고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이, 잠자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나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고, 깨어 있어야 원수 마귀, 또 속이는 자, 또 거짓말하는 자, 사기꾼들에게 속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깨어 있어야 내 영혼과 내 생명, 또 내 가족들, 내 인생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잠들면 어떻게 될까? 잠들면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죠. 우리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전쟁 중에 잠을 자면요, 적이 와가지고 목을 베어가죠. 그러니까 소리 소문 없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 파수꾼이 성을 지키는데 파수꾼이 잠들면요, 적들이 침투해 옵니다. 적군이 넘어오면요, 나 혼자 죽는 게 아니고 나라 전체가 죽겠죠. 가정이 죽겠죠. 파수꾼이 잠들면요, 공동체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잠들면요, 오늘날 세상이 너무 악해서 지갑 다 털립니다. 돈이 될 만한 거 다 뺏어가요. 우리나라는 지금 나라가 중국화되고 있죠. 길거리에서 잠들면요, 장기까지 털려갑니다. 이제 뭐 장기 적출이라는 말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잠들면은 다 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영적 세계에서도요, 이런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우리 심령과 영혼이 잠들면 원수마귀가 와가지고 우리가 갖고 있는 걸 다 도적질해 갑니다. 내가 갖고 있는 믿음, 열정, 소망, 기쁨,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 축복, 원수마귀가 다 뺏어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 영이 자고 있으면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영이 자면 원수마귀가 다 뺏어갑니다. 원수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미혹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털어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마지막 때, 환난의 때, 그 고통의 때가 있죠. 영적 잠을 자면요, 휴거 열차를 놓칠 수가 있어요. 휴거 버스를 놓칠 수가 있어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시면 들림받는 사람이 있고 버림받는 사람이 있는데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면요, 휴거 열차, 휴거 버스를 놓쳐버립니다. 그럼 이 땅에 남겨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깨어있으라고 경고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33절에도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골로새서 4장 2절에도 기도를 계속해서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자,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 깨어있어야 되는데 지금 마지막 때 많은 교회들, 많은 성도들이 깊은 잠에 빠져 있죠. 깊은 잠에 빠졌다는 것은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모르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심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믿음은 현재 진행형인데 지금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죠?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하대요. 맞아요. 한 번 받은 구원은 원칙적으로는 영원해요. 근데 성경은요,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구원을 잃어버리는 이유 중 하나가 하나님이 우리 손을 놓은 곳이 아니라 우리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배도하고 떠나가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거예요. 말씀을 떠난 거예요. 근데 그 모든 역사가 영이 잠들어 있기 때문에 내 영적 비참함을 보지 못하고 자기를 못 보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잠든 사람은요, 눈이 감겨서 자신을 못 봐요. 지금 내가 얼마나 영적으로 비참하고 내가 지금 주님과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 이런 영적 감각이 없어요. 그냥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고 세례만 받으면 끝난 줄 아는데 그것이 아니고요. 우리 영이 깨어서 적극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또 어떤 사람은 깨어있다는 그 개념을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걸 안다고. 여러분들 지금 마지막 때라는 사실을 아는 것은요, 기본 중에 기본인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 깨어있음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비밀이 시편 16편 8절 말씀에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지금 여기 깨어있음의 필요 충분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뭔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깨어있다는 개념이 영의 눈을 뜬 거라고 그랬죠. 영의 눈을 뜨고 영의 귀가 열리고 깨닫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세계가 보인 거예요. 영의 눈을 뜨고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네. 아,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시구나. 이걸 깨달은 거죠. 자, 여기서부터 깨어있음이 시작되는데 깨어있음의 참된 의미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깨어있음의 참된 의미, 첫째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거, 뭐 영의 눈이 열렸다는 거, 이것은 깨어있음의 기본 단계고요. 참된 깨어있음의 의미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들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깨어있음의 참된 의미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시편 16편의 저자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을 어디 모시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데요. 주님이 내 오른쪽에 계신데요. 근데요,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이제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닫는 거. 그리고 깨어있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 이것이 참된 깨어있음의 의미라는 거예요. 오늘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슬플 일이 있나요? 없지요. 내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힘들어할 필요가 있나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슬퍼하면 주님이 슬퍼하시고, 내가 힘들어하면 주님도 힘들어하세요. 반대로 내가 기뻐하면 우리 주님 기뻐하시고, 내가 행복해하면 내 안에 있는 주님이 행복해하시죠. 자, 그래서 깨어있다는 의미가 영의 눈이 열려서, 그렇죠, 주님을 의식하는 단계 그 이상을 넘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주님을 내 앞에 모심이요 주님이 내 오른쪽에 계심이로다. 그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두 번째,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뭐예요? 내가 흔들린다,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두 번째 조건이 주님 깨어있다는 것은 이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 정말 깨어있는 자라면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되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제 흔들릴 필요가 있다 없다? 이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깨어있음의 참된 의미라는 거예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거 아는 거. 이거 기본이죠. 우리는요, 그 이상의 단계 올라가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거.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흔들릴 필요가 있다 없다? 우리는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주님이 나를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필요가 없잖아요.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믿음. 사람이 혼자 있으면 쉽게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죠. 근데 주님이 나와 동행하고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있으면요, 우리는 절망할 필요도 낙심할 필요도 없고요, 흔들릴 필요도 없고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해서 그 성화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요약해 하면은 우리가 깨어있다는 참된 의미는 의식적으로 깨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자, 이것을 깨닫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 믿음에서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자, 그래서 먼저는 우리 심령과 영혼을 깨우셔야 되는데 내 영이 깨어있는, 날마다 깨어있게 하는 그 비결이 하나님께 기도하라. 할 수만 있으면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마지막 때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 심령과 영혼이 깨어 일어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또 믿음의 자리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